근데 갑자기 왜 모여 있는 거임?
아, 단추가 심심하다고 불렀는데 그 이유를 딱 알았어.
단추가
나 와서 통화하다가. 양도끼 예다님이랑 있는 거 보고 질투나서 끼고 싶은데 차마 끼면은 눈치 보여서 안 끼다가 그래 나도 놀 사람 찾으면 되지 뭐 하면서 나한테 연락했다가 나 방금 집에 들어와가지고 안 된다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코레트 진짜 심심하다고 부르기만 해.
그리고 그다음에 한결한테 연락했는데 한결 이따가 부당거래 본다고 가, 가, 간다 그러고.
심심하다고 뭐하냐고 말하기만 하라고!
그래서 우리 안 된다고 하니까 너희 진짜 안 돼?
아,
근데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지도 여덟 시에 회의 있었어, 알고 보니까. <laughs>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말하는데 갑자기 우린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도끼 예다랑 둘이서 있던데 쟤네 둘이 사이 게임 찾아보나 봐.
그니까. 근데 여덟 시,
<laughs> 방송 보면서. <laughs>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 단, 뭐지?
와. 근데 말, 말투가 진짜 미련 뚝뚝 질투도 나고. 약간
표정 봐, 표정 봐. 저는 복어 됐어, 복어.
짠.
근데 여기서 저는 진짜 타임라인 순서대로 읽기만 했을 뿐 단 하나의 일 퍼센트의 날조도 없다는 거. 한결님이 증인이시고요.
뭘 읽은 거예요?
정말 단 그녀의 질투는 정말 막기 힘들어.
음.
괜찮아, 나 단추랑 같이 게임 할 거니까.
근데 또 양도끼가
너야?
여기저기 그냥 잘 뻗어서 다 챙기기는 하네.
<laughs> 무슨 말인데
<laughs> 관리
여기 저기?
이게?
잘하네.
<laughs>
이게
<laughs>
여기
무슨 소리야? <laughs>
양도끼 관리 야무지긴 하네.
여기 저 혹시 그게 내가 여긴가?
야, 이거 뭐지? 야, 기, 되게 기분이 안 좋아.
단추 너,
나 여기 저긴가?
칭찬인 것 같은데.
너, 단추 너 일 호점.
아, 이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아니,
양도끼 아쿠아리움. <laughs>
어, 나 아무튼.